그럴 적에 여러분들의 삶은요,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아멘.
네. 그 주님은 이 세상에서 근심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근심이 왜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염려가 왜 있습니까? 여러분들 안에 현재 일에, 미래 일에 여러분들이 왜 고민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떨어져 있어요. 여러분들 방법, 여러 번 방법 취하지 마세요. 그것이 지금 좋은 것 같은데 그것이 나중에 성경을 통해서 우리 알잖아요. 쓰디 쓴 열매가 나타나요. 지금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후에 알게 돼요. 그 하벨 대통령이 많은 사람들이 얘기해요. 하벨 대통령이 하는 소리가 대통령직에 올라가면 자기가 신이 된 것 같은 것으로 착각한다는 거죠. 모든 인간은 신이 될 수 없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네. 퍼다 주고 난리 쳤는데 빵빵 터뜨리잖아요. 굉장히 우리나라 지금 위험할 지경에 지금 와 있어요. 여러분 나라 위해서 많이 기도하세요. 네. 모든 사람은요, 겉사람은요, 평화적으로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게 지금 어떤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지는 그거는요, 나중에 쓰디쓴 열매를 먹게 돼요. 네. 평화, 평화, 평화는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요, 외쳐야 돼요. 이 나라를 위해서도 외쳐야 되고요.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외쳐야 되고요. 여러분들 눈들이, 마음들이 다 어디에 뺏겨 있습니까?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만큼 알고 계세요? 얼마만큼 알고 계십니까? 지식으로 알고 계세요? 귀로 알고 계세요? 그냥 눈으로만 조금 알고 계세요?
요한일서에 요한은 뭐라 그랬어요? 보고 듣고 만진 바 됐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그분이 딱 나타났을 적에 그분이 나타났을 적에 그냥 엎드려서 죽은 자와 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이 여러분들 안에, 이 말씀이 여러분들 안에 펼쳐져도 여러분들 그냥 이 말씀 앞에 엎드리고 정말 이 말씀 앞에 납작 엎드리고 이 말씀이 그런가요? 막 경외하면서 두렵고 떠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을 너무 그냥 가볍게 여긴다는 거예요. 말씀은 말씀이고 나는 나고 내 삶은 내 삶이고 말씀을 주님이 말씀하신 건 말씀하신 거. 그분과 나하고 하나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요, 이 말씀하신 그분 앞에 철저히 굴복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옛사람과 옛자아가 통치된 적 있습니까? 죽은 적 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누가 살았다고요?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거예요. 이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에서부터 시작이고 과정이고 끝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여러분들 진정한 주인 되셨습니까?
아멘.
예수님은 한 번도 사람들의 비율을 맞춘 적이 없어요. 선한 청년이 찾아오잖아요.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율법에 기록된 대로 다 행하라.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고 얘기해요. 그는 굉장히 부자 청년이었어요. 부자 청년이었어요. 근데 주님이 딱 뭐라 그래? 그걸 아시고 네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구제해라. 그때 그는요 뭐라 그랬어요? 근심하고 갔다는 너 낙심하고 근심했다는 겁니다. 주님이 좋은 얘기 해줬어요? 아니에요. 그 안에 있는 것들을요 주님은 뒤집어 갈아버렸어요. 사마리아 여인이 왔을 적에 그래 얼마나 더운데 여기까지 물 길러 오냐고 애썼냐 위로하지 않으셨어요. 그를 쭉 이끌어 가시면서 나중에 뭘 얘기해요? 네 남편을 데리고 오라. 그 얘기하잖아요. 그는 남편을 5번씩 갈아치운 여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난 남편이 없다. 맞다. 지금 있는 것도 네 남편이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제일 우리 안에서 드러나기 싫은 거를 탁 들춰버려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추신 것은요, 그를 자유롭게 하기 위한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걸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춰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 안에서 교제할 적에, 여러분들 안에서 그런 것들을 들춰내실 적에 여러분들은 반응은 어땠어요? 덮어버렸어요, 말씀? 야, 일어나서 가버렸어요? 철저하게 굴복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는 낙심했다고 그랬어요. 낙심했다고요. 아주 근심하다 못해 낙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령의 통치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그런 귀한 소리를 들으시기를 선포합니다.
아멘.
이 주님이 오신 것은 우리 안에 고집스러운 것들을 꺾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 미워서 때려요? 미워서 때려요? 사랑하기 때문에 매질하잖아요. 왜요? 3살 버릇 80까지 가서 그가 나중에 그 고집이 옛사람으로 자리 잡을까 봐 꺾어버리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요, 옛사람 안에 있는 거, 옛자 안에 있는 거 받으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안에 리모델링 하신다, 안 하신다? 안 하신다는 거예요.
안 하신다.
예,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새 것 안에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기의 집을 지어나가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거하실 터전이 되어서 그 다음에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이 장성한 아들에까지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는 것들을 우리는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가 이제 영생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나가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전신전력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여러분들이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주님 알겠어요. 알겠는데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예, 주님, 지금은요, 제가 이걸 조금 더 진행하다가 그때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너무 이렇게 깊이 개입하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은 그래? 네, 살아봐. 여러분들 문제가 있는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왜 문제가 있는 걸 감사하세요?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 안에 고집스럽고 회개치 않는 거, 육신적인 거, 내 안에 이기적인 거, 내 안에 자기중심적인 거, 이런 것들을요 갉아버려요. 하나님께서. 네, 밭을 갈아버려요.
네, 갈아버리시는 것은 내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쑥쑥 커서 영화로운 사람으로 우리를 드러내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 앞에서, 시편 23편에 사단 앞에서 어때요? 봐라, 내 자녀들이다. 기름을 부어가면서 거기서 막 잔치를 배설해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드러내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위대하심과 크심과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돼서요? 다 덜덜덜덜 떨었잖아요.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떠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주위 사람들에게 전도됩니까? 여러분들은요, 떠시는 자들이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떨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전도되면 안 되죠. 세상으로 전도되고 물질로 전도되고 회사에서 전도되고 이성에 전도되고 뭐에도 전도되고 다 전도되잖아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굳건한 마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나중에요, 예, 여러분들이 행한 것 각 행한 대로 하나님이 뭐 하시겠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집과 회개치 않은 마음들 다 주님 앞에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요, 위로부터 오는 어떤 위로와 자비와 긍휼과 그리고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뭐냐면요, 자비의 손길이 와요. 그때 여러분들이 그걸 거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서 고생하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정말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드려야 돼요.
아멘.
이분은 여러분들이 믿어주고 안 믿어주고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주님을 믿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이분은 믿을 만한 분이에요.
아멘.
이 세상에 왕들이, 우리나라 대통령들이, 예, 믿을만 합니까? 믿을만 해요? 믿을만 하지 않아요. 예, 굉장히 되기 전까지는 대단한 것들을 막 이제 공약을 하고, 예, 그리고, 예, 주위 사람들 척결하겠다, 뭐 이래도 지금, 예, 나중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 내려오면은 거기에서 얼마나 비리가 일어날지 누가 압니까? 그 딸에 대해서 아들에 대해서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그 아들이 교육계에 지금 납품하는 거, 그거에 모든 교육을 납품하는 거를 그 아들이 지금 아들한테 지금 그걸 줬잖아요.
그 자리에 올라가면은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모든 왕들이, 대통령들이 바뀌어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요, 신뢰할 만한 분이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미친 듯이 찍었지만 지금 이 나라가 꼴이 지금 어떻게 돼갑니까? 우리는 누구를 믿습니까? 사람을 믿습니까? 믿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아멘.
그러면 지혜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분별이 생기고요.
아멘.
그리고 내 삶을 그분이 하나하나 풀어가요. 우리 실타래가 얽힌 것들을 그분이요, 하나하나 풀어가신다는 거예요. 저는 그분을, 내 안에 지금 많은 것들이 열어지지 않아도 저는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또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아멘.
그분 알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뭐 설계 성공했냐, 뭐 그냥 대단하냐, 응? 이렇게 얘기할지 몰라도 저는 그냥 지금은 그분으로 만족해요. 그래서 지금 그분과 있는 시간이 예전보다 더 많죠. 여러분들 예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더 만족하시기를 선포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진짜 사랑하는 거, 좋아하는 거, 원하는 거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모든 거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에서 여러분들 정말 그 청년처럼 얘기하라 그러면, 얘기하면 여러분들 정말 낙심돼서 돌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까? 돌이킬 마음이 있습니까?
아멘.
돌이킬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축복받고 영원한 영생 되신 그분을 앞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아멘.
요즘은요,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투자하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분 실망시키지 않으세요. 네. 그분을 어떻게 아냐고요? 성경이라는 약관이 있잖아요. 성경이라는 약관이 있잖아요. 여기서 그분을 인격적으로 계속해서 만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들요, 실망하지 않아요. 실망하지 않고 손해 안 봐요. 이분은 영원한 펀드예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 자신을요 전부를 주시려고 하늘 영광을 버리시기 위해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죽기까지 또한 내려오셨어요. 인간으로 내려오셨어요. 창조주께서 그분을 만나셔서 매 순간 영생을 맛보며 그 주님과 천국으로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 아버지, 주님은 아버지.